너무 길어. 닭가슴살 소세지. 요거 이디야 디카페인 커피 오늘 먹어주려고요. 맛있겠죠? 계란. 여러분 요즘 배가 많이 나오면서 기존에 입던 옷들을 잘 못 입어가지고 인터넷으로 쇼핑을 좀 했어요. 요거는 팬츠예요. 플리츠로 된 팬츠인데 잘 늘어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차콜 색깔 칠 부예요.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허리 부분에 이렇게 해주면 더 예쁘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키스 허그박스 신청해서 온 거거든요. 근데 요게 배송비만 내면 기저귀 샘플들을 받아볼 수 있다 그래서 나중에 여름이가 태어나고 여러 개 사용을 해보고 잘 맞는 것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신청해봤어요.
또 기저귀
여러 종류의 기저귀가 왔어요. 그 물티슈, 젖꼭지도 하나 오고 왔어요. S 사이즈.
되면 이렇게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썰었습니다.
맛있겠다, 반숙도.
일단
<gasps> 노른자 흘러나오는 거 봐. 제육이랑 같이 싹. 와, 너무 맛있는데 진짜? 콩나물. 아, 대패 삼겹살이 소고기보다 맛있는 것 같아. 아, 쭈꾸미도 괜찮다 이거.
음. 음. 식재료가 뭐가 남았지? 하면서.
손 안 가기 시작하면 안 먹는 것 같더라고.
음.
세탁 맡긴 유모차 왔어요. 이런 데도 되게 깨끗하게 돼서 왔어요.
오늘도 택배를 뜯어볼게요. 이거는 먹는 영양제인데 질유산균이에요. 엘레나. 요거 사 개월치. 그리고 요거는 사은품으로 등장해준 것 같아요. 바디미스트. 제가 요리할 때마다 칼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는 과일 칼, 그리고 하나는 그 중식도 칼, 이렇게 해서 총 두 개밖에 없었어가지고 꼭 사야지 하고 계속 미뤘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으로 칼을 사봤어요. 짜잔! 깔끔하게 흰색으로 사고 싶어서 샀는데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바닥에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흡착 돼가지고 딱 고정이 되네요. 이렇게, 이렇게 칼 세트가 왔어요. 짠! 이렇게 세척해서 놨습니다. 오늘 세탁기 열일 중입니다. 스타일러의 베개는 살균을 돌렸어요. 밥 해 먹으려고 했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을 먹었습니다. 원래 이십오 주 차에도 이렇게 두통이 심한가요? 진짜 전 두통을 임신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두통 같아요. 오빠 많이 아파? 피자나라 치킨공주에서 시켜봤습니다. 순살 닭다리.
그냥 콜라야. 하지마.
있으니 인사. 보니까 것보다는 산책할 때나 이럴 때 데리고 다닐 때 안 눕히고 재우거든요. 그래서 많이 물어보셨던 요 베개.
여름아, 괜찮아? 커피.
음, 맛있겠다.
조금 많나?
아침부터 대지런한 아이들.
음. 음. 음.
맛있어?
음.
어제 먹었.
근데 풀이니까 뭔가 진짜 건강하게 먹는 것 같아.
오늘은 주말이라 남편이랑 꽃바람 쐬러 나갔다 오려고요. 근데 오늘 날씨가 예보가 있긴 해서 잠깐 돌아다니다 올 것 같은데, 이제 평일에는 화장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말에라도 화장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빠랑 나랑 퍼즐이잖아, 배가.
나는 윗배가 나와 있고 사장님은 밑에 배가 나와 있어서.
아니, 오빠도 아랫배부터 나오긴 했는데 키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.
이게 배가 이렇게 나오고 내 배가 이렇게 나오니까 딱 퍼즐.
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에 그게 좀 쌓일 것 같아서 엄마 아빠 하나.
오늘은 이렇게 나갑니다. 저번에 택배 뜯었던 옷이에요. 저는 물을 챙겨 다닙니다. 그냥 뭔가 화장하고 주말에 밖에 나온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돼.
다행이다.
혹시 멤버십 있으실까요?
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핸드폰 한번 카메라 캡처.
네. 네. 여보 주스 마시고 싶으면 먼저, 먼저 한입 먹을래?
목이 아파서 생강차를 시켰어요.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응.
만두, 탕수육. 고춧가루 넣어도 돼. 음. 튀김.
만두 맛있다. 먹어봐.
<laughs>
환상이다 진짜.
진짜.
네 명이 와서 두 명은 세트 먹고 두 명은 그냥
크리스마스 이제 다가가나 봐. 너무 예쁘다 여기. 그게 최선이야? <laughs>
보고 있어. 저기 보고 있어.
아이스크림 라떼랑 먹자마자 음.
바보! 수건 하나 더 들고. 되게 좋다. 고개 들어. 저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약간 그럴 수도 있어. 응. 일하고 있는데 남편이 귤을 까왔어요. 라고 빨리 해. <laughs>
저희는 해장국 포장해서 집에 갑니다.
나라가 어땠는지 아세요?
랑 피카츄,
엄마,
감자탕. 음.
잘 본 적이 없어요. 공부하고 일하고.
아니다.
음. 음.
근데 다들 얘기해줘. 넌 그냥
음.
including the newly opening one. And
남편이 더 열심히 보는 산라슬이요.
엄마. 카레는 야채 손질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. 먹다 남은 치킨도 F에 돌려서.
잘 먹게요.
음, 배터리 또 없네.
음, 너무 맛있다.
응? 응?
그 저기 또 여름, 여름이 빨리 눕혀.
잘자. 여기다 블랭켓 딱 하나 걸면 그 느낌 알지?
응, 알지, 알지.
예쁜 거. 됐어?
어? <laughs> 아, 조용히 찍어줘야지.
근데 요거 주신 것도 다 깨끗해요. 음, 너무 잘 샀다.
그렇지, 그렇지.